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역자치연구소 전임연구원 최용성이고요. 지금 저는 오늘 그 노인을 우리 노인과 바다의 도시 부산에서 우리 어르신들, 노인들의 삶의 실존적인 상황들을 좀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사실은 우리 어르신들, 부산의 어르신들의 노인들의 실존 삶의 상황은 좋지 않은데요. 질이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비유를 들면 우리가 헤밍웨이 작품 노인과 바다 보면은 그 노인이 이제 상어를 잡고 나서 그때 상어 떼 공격을 받으면서 굉장히 곤혹을 당하지만 나름대로 그 본래 실존 자신을 결단하면서 고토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우리 부산의 그 어르신들도 노인들 그렇습니다. 사실은 부산에는 고령화와 지역 소멸이라는 상어떼들이 이제 이렇게 막 우리 노인들을 괴롭히면서 쳐들어오고 있는데, 우리 노인들은 참 힘겹게 실존도 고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런데 이제 그 상황 속에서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노인 빈곤이라는 우리 이제 국제시장 그 세대의 아픔, 정말 우리나라를 최선을 다했지만 그 식민지 분단, 이산, 이런 고통이 아주 외상 형태로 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노인 빈곤이라는 아픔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래서 굉장히 그 노인 빈곤이라는 아픔이 있고 여기다 이제 실존적인 어떤 삶의 의미, 삶의 질에 있어서도 약간 어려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자신의 삶에 대한 외상 스트레스 장애 그런 것도 있고 우울증도 있고요. 약간 불안 장애, 또 그래서 자살률도 높고 행복지수도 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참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정말 우리가 좀 그 지역자치연구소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기운실의 가정호 목사님이 어떤 나름의 통찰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기운실의 가정호 목사님은 노인 빈곤과 어떤 실존적인 삶의 의미 또 삶의 질을 위해서 새로운 대체 가족 공동체를 노인들 중심으로 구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우리나라 물만골인가 거기서 어떤 그 주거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해서 같이 사는 공동체를 구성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어떤 사회적인 어떤 면에서도 관계성을 형성하고 또 사람이 관계성뿐만 아니라 그 일자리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노인들의 일자리를 모색하면서 같이 공동체를 구성하죠. 그런 과정 속에서 노인 빈곤의 문제와 함께 또 함께 소통하면서 어떤 실존적 삶의 의미들도 좀 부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삶의 질을. 예를 들어서 우리 옛날에 그 부산대학교의 인문학연구소나 영화연구소에서 그 쪽방촌의 어떤 좀 그 인문학과 영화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데 사실 그런 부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분은 또 인문학적 역량이나 이런 것들도 뛰어나시고 또 신앙적인 또 목사님이시니까 어쨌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 그 어떤 같이 살면서 어떤 함께 또 의미 있는 것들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오히려 이제 각계 전투로 어떤 성자 독식사에서 어쩌면 쪼개진 우리 노인들의 고독한 실존보다는 아니 고독이 아니 외로운 실존들이 서로 함께 생활하면서 또 충만한 의미 있는 삶으로 나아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하이데거 말하는 본래 실존으로 좀 결단하기 더 쉬울 것 같고, 또 에릭슨이 우리가 잘못 살 경우에 정말 그 삶의 어떤 그 생의 주기에 있어서 우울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하는데, 같이 살면서 좀 더 통합적으로 삶의 의미를 모색하고 지혜로운 어떤 노인으로서, 그리고 어떤 노인과 바다의 그 헤밍웨이 작품의 그 노인보다 좀 더 실존적 결단을 통해서 본래 실존으로 성숙하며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네, 그 하여튼 가정호 우리 목사님의 그 정말 새로운 대안적 공동체, 노인 빈곤, 또 어떤 그 실존적 삶의 어떤 고투 가운데 있는 노인들을 위한 대안 공동체 사역을 정말 놀랍도록 존경하고 또 축복하고요. 우리 지역자치연구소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고민하면서 노인과 바다 정말 부산에서 어떻게 우리 어르신들이 그 노인 빈곤 문제 해결하면서 또 삶의 질을 고양할 수 있을까, 또 사회적 안정망을 가지면서도 삶의 질을 어떤 고양할 수 있는 실존적 삶의 성숙을 꾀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 또 부산시가 어떻게 또 좀 노력해야 할까, 이런 부분들도 고민해야 한다 생각하고, 예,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자치연구소의 전임연구원 최용성이었습니다.